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야밤에 분갈이 2탄입니다. 너무 긴 영상이 제가 편집도 못하고 더빙도 못하고 이런 관계로 많은 아이들 지금 분갈이가 지금 헛갈이 빨리 필요한 아이들이 지금 있는데 제가 빨리빨리 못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먹은 김에 지금 1탄으로 찍었고요. 지금 2탄으로 개수가 2개밖에 안 되는 관계로 이제 이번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하엽 정리 이제 이렇게 파내는 것까지 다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밤이 깊었는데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잠을 깨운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지금 시간이 11시 한 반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시간을 보고 시작했거든요. 11시 반 정도 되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가위도 잘 안 들어갈 정도로 지금 오래된 분이어서 제가 마음이 급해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늦은 밤에 여러분들 이렇게 주무시는데 제가 이렇게 똑똑똑 저 분갈이 합니다. 노크를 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요즘 왜 이렇게 잠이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잠이 안 옵니다. 그래서 이 흙장난을 하다 보면 잠이 잘 오거든요. 그래서 또 흙장난으로 시작해서 지금 1탄을 찍었고요. 지금 2탄째입니다. 하엽이 이런 아이들, 묵은 이런 아이들은 하엽 정리하는 게 조금 힘들죠. 이런 애들은. 자, 뽑은 김에 하엽 정리를 시원하게 합니다. 얘들도 이런 날이 또 이렇게 기다렸는지 몰라요. 깨끗이 목욕하는 날입니다. 때 빼고 강내는 날. 자, 이 아이는 샴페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목대 한번 보실래요? 목대. 목대. 이렇습니다. 그래서 약간 잔뿌리는 제가 제거를 하겠습니다. 옆집에 시끄럽다고 할까봐 제가 조용조용히 말하는데 여러분들 잘 들리시나 모르겠어요. 자, 하나 정리했고요.
이거는 여러분 먼로입니다. 먼로. 먼로도 이 아이가 지금 한 3년 가까이 됐습니다. 3년 넘기면은 좀 곤란해요. 3년 넘기지 않고 이 분갈이를 해줘야 한답니다. 자, 역시 제가 만든 이 배양토에는 이렇게 잔뿌리가 이렇게 잘 나요. 이런 애들은, 이 흙은 제가 만든 이 배양토는 약간 이렇게 재활용을 해도 됩니다, 여러분. 아주 좋은 흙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솔솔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깨끗해요. 이 흙은 제가 만든 배양토 흙은 화분이 그냥 솔솔솔솔 이렇게 나오고 벗고 나면 이렇게 깨끗해요. 그렇지만 지금 방금 이 샴페인 꺼낸 이 아이는 모래가 너무 많이 섞인 아이기 때문에 얘는 화분에 이렇게 깨서 꺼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쌍둥이 분에서 제가 심을 겁니다. 이렇게 쌍둥이 분에 샴페인과 먼로를 쌍둥이 분에. 자, 우리 먼로가 제가 만든 배양토 흙에 영양분을 듬뿍 먹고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트실트실합니다. 그렇지만 이 뿌리는 아무 필요가 없죠. 싹둑 싹둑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유, 하엽이 엄청 엄청 많네. 하엽이. 굳이 제가 만든 이런 배양토에는 굳이 이번에 분갈이, 흙갈이를 안 해도 줘도 될 정도로 흙도 괜찮았고요. 그렇지만 얘 자체가 지금 한 2년 넘게 이 화분이 심어져 있었기 때문에 약간 흙갈이는 필요합니다. 이때쯤. 자, 이렇게 해서 굵은 마사 깔았고요.
자, 여기도 굵은 마사 깔았습니다. 배양토. 당연 제가 만든 배양토입니다. 너무 좋아요. 영양 듬뿍. 자, 그래서 제 방식대로 영양제를 위에 얹지 않고요. 저는 밑에다가 깔겠습니다. 자, 먼로부터 잎장에 흙이 들어가지 않게 살살살살, 우와, 살살살살 넣겠습니다. 우리 이 먼로도 아주 대품이죠. 대품. 마음 같아서는 얘도 진짜 이 분보다 더 큰데 저는 심고 싶어요. 왜냐면 제 스타일이 조금 이렇게 아이들을 크게 키우는 스타일이 돼서, 그래서 저희 집에 아이들이 화분이 다 크잖아요. 근데 과연 이 분도 작은 화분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 잎이 이렇게 큰 거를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목한 거예요, 이거는. 근데 이 화분이 절대 작은 화분은 아니에요. 단지 화분처럼 생겨서 굉장히 좀 깊은 화분이죠. 흙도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옥상에 올라와서 2시간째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거든요. 2시간째. 그래서 발이 시려옵니다. 발이 시려워요. 발 시려워요. 콧물도 나요. 콧물. 자, 완성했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샴페인 자, 이렇게 좀 묻어야겠습니다. 두 아이 분갈이 하는데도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아, 진짜 아무리 단축을 하려 해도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손이 느린 걸까요? 어떻게 된 걸까요? 저 나름 지금 엄청 빨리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쁘게 봐주시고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우와, 완성했습니다. 완성. 완성했습니다. 여기가 조금 올라와야 하네요. 밑으로 꺼졌습니다. 자, 각도가 조금 이렇게 꺼져도 보기 싫어요. 딱 맞는 각도라야지 이쁩니다. 그리고 저는 모래가 이렇게 딱 채워져야지 되고요. 그래야 제 눈에 이뻐 보여요. 자, 먼로도 각도가 이쪽이 조금 더 꺼졌습니다.
조금 꺼진 부분에는 마사를 더 채워 넣으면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자, 손빗자루로 좀 쓸겠습니다. 싹싹싹싹. 자, 어차피 넣은 거 분무기로 먼지 좀 씻을게요. 여러분, 밤늦게 이게 뭡니까, 그죠? <laughs> 재밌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자, 완성. 여러분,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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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여러분, 우리 먼로 그리고 샴페인 여러분 분갈이 하였습니다. 흙갈이도 하였고요. 여러분, 밤늦게 죄송합니다. 잠 깨워서요. 예쁘게 봐주시고요. 앞으로 잘 크는 모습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포근한 밤 되세요.